네, 안녕하세요. 주식왕입니다. 오늘은 8월 22일 오전 9시 32분 장 지금 계속 진행 중입니다. 한국장 진행 중이고요. 저희 지금 한국주식 지금 6만원, 월 6만원의 VIP 반 진행하고 있는데, 이 요즘 뭐 계속 꾸준하게 대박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방금 이제 무료 추천주 한번 보겠습니다. 어제까지 해가지고 제가 무료 추천주를 드렸거든요. 그러니까 텔레그램 방에만 잘 계셔도, 텔레그램 방에 들어와서 잘 계셔도, 예, 무료 추천주 드리는 거를 받아가지고, 예, 수익을 내시면 돼요. 예, 텔레그램 여기 무료 추천주 진행사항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예, 코오롱 어제 매도를 했거든요. 예, 코오롱 어제 매도를 했어요. 그래서 코오롱 추천드린 거 매도 다 됐고, 요렇게 무료 추천주 해가지고 지금 1616만 6천원 수익 중인데, 무료 추천주 빈도가 많지가 않아요. 예, 이거를 VIP 종목으로 다 빼버렸기 때문에 VIP 종목 나갈 때 이제 간간히 드리거든요. 예, 그래서 무료 추천주 여기 보시면 어제 이제 코어위브 제가 미국 쪽 하나 드렸어요. 그래서 코오롱 요거 수익 났고, 예, 코어위브는 뭐 진행 중이고, 그렇게 해가지고 저희 이제 한국주식 VIP반, 예, 여기 지금 보시면은, 예, 미트박스, 예, 그리고 그리티, 그리고 코오롱 어제 이제 수익 난 건데, 요건 다음에 조금 더 추가 설명을 좀 드려야 되긴 해요. 그래서 지금 5월 28일부터 해가지고 지금 뭐 두 달, 이제 세 달째, 이제 두 달 되죠, 두 달. 예. 6, 7, 8, 이제 세 달째네. 세 달째 해가지고 수익이, 예, 지금 이만큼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이게 월 6만원이에요. 예, 저희 이게 지금 한국장은 제가 완전히 그냥 뭐 문자비 받는다 생각하고 이제 하는 거거든요. 예, 월 6만원입니다. 6만원. 이거 애들 이거 뭐 한 달 간식값밖에 안 돼요. 이걸로 해서 8월 달에 지금 100만원치씩만 샀어도 이게 53,000원, 이렇게 하면은 85,000원, 그쵸? 100만원치씩 샀으면은. 그 다음에 114,000원, 예, 186,000원, 7,000원, 예, 187,000원, 예, 21만, 22만원, 23만 1,000원, 예, 이거 6만원 회비는 빠지죠. 예. 그러니까 돈이 적으신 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고, 돈이 크신 분들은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지금 두 달에서 730만 나왔습니다. 예, 세 달까지 해가지고. 예. 뭐 종목당 한 1000만씩 넣는다 기준으로 하면은 730만 나왔어요. 그래서 요거 한번, 그러니까 국장 대부분 손실입니다. 예, 대부분 손실이에요. 10명 중에 한 9명은 손해거든요. 예, 그걸 제가 알아요. 그래서 이거 지금 방송을 계속 하는 겁니다. 예, 그리고 계속 이제 추천주 드리고 보여드리고, 그리고 이거 저희 VIP 회원님들도 다 보고 계시기 때문에 이거를 제가 조작할 수가 없습니다. 조작하는 순간 이건 사기죠. 예, 그렇게 되기 때문에, 예, 요 그대로 계속 다 올려드리거든요. 예, 문자 나가고, 예, VIP 요거 수익률 나온 거 요 그대로 이렇게 해드립니다. 예, 미국만 제가 종목을 가려요. 예, 미국만 종목을 이렇게 비밀로 가려놓고, 국장 누가 댓글을 달았나 보네요. 아, 분홍달리님. 예, 분홍달리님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요렇게 해드리니까 한번 보세요. 관심 있게. 예. 자, 여기까지만 하고 오늘 전부 마무리하겠습니다. VIP님들 수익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일지 이렇게 꾸준하게 남겨주시는 저희 뽀르뚜까님, 분홍달리님, 북극성님, 예, 항상 감사드려요. 예. 네, 감사드립니다. 항상. 예. 자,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